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이곳에 다리가 왜 있을까요? 네, 그 이유는 당시 사람들은 잡귀가 물길에 막혀 궁궐로 들어오지 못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물속으로 들어오는 물귀신은 양 옆에 서수상을 두어 잡귀가 놀라서 도망가도록 했답니다. 따라서 우리도 궁궐에 들어갈 때는 경건한 마음을 갖도록 해요. 자, 이제 영제교를 건너 근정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양쪽에 종 일품부터 종 구품까지 품계석이 놓여져 있어요. 품계석으로 가는 길중 가운데 길은 임금만이 갈 수 있는 어도이고, 상석인 동쪽 길은 문신이, 서쪽 길은 무신이 다니는 길이에요. 조선시대에는 문관 우위사상이 있어서 상석인 동쪽에 문관이, 서쪽에는 무관을 서게 했어요.
근정전 앞마당은 행사장으로 사용됐어요. 그러나 햇빛이 너무 뜨겁거나 비가 오는 날에는 오늘날 천막을 치듯이 차양을 쳤어요. 이 쇠고리는 차양을 고정하기 위하여 설치한 것이에요. 근정전의 양옆 계단 밑에 드문을 마련해 두었는데, 이것은 화재 진압용인 동시에 궁궐에 불이 났을 때 화마인 불귀신이 드무에 담긴 물에 반사한 자신의 흉측한 모습을 보고 놀라서 도망가기를 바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경복궁에 삼장법사와 손오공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번에는 근정전 지붕 끝을 보면 검은 잡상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잡상은 악귀가 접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세워둔 것인데요. 이런 잡상들은 서유기에 나오는 인물을 본뜬 것이라 하네요. 맨 끝쪽부터 삼장법사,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이라고 하네요. 우리 선조님들의 풍부한 상상력이 엿보이네요. 근정전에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기 전에 살펴봐야 할 곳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회랑입니다. 이곳은 원래 업무 공간과 창고였는데 일제 치하인 천구백십오 년에 일제가 전국에서 수탈한 유물 전시회를 열겠다는 이유로 모조리 헐었기 때문이죠. 슬픈 관전 포인트이네요.
근정전과 사정전을 지나면 왕이 주무시는 강영전이 나옵니다. 경복궁의 모든 건물에는 용마루가 있는데 이곳에만 용마루가 없습니다. 임금이 용을 상징하기 때문에 왕의 침전에 용이 둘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재미난 속설이 전해지고 있어요. 아미산은 왕비의 침전인 교태전 뒤뜰에 있습니다. 이 아미산은 경회루 연못을 판 흙으로 만든 인공동산인데요. 계단식 화단과 굴뚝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아미산은 궁궐에 갇혀 엄격한 법도에 따라 살아가야 했던 왕비에게 작은 위안을 주는 장소였어요. 혹 여러분도 다음에 경복궁을 들리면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도 좋을 거예요. 이렇게 경복궁에 숨어있는 재미있고 흥미로운 여덟 가지 관전 포인트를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경복궁을 방문하면 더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궁궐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